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CT 전정환.
김광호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서 댓글로 많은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채널 이름이 너무 어렵다.
니네가 사실 뭐 하는 채널인지 난 도대체 니네 채널명을 보면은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야, MCT? 뭐 근육을 만드는 목수? 극찬을 해가지고 서로 동의하에 저희가 채널명을 지은 거기는 한데, 많은 분들의 의견처럼 사실 저희가 채널 지속하면서 느꼈던 애로사항들도 뭐 지인이라든지 뭐 알게 되는 사람들한테 채널을 소개시켜줄 때 번복해서 말해야 되고 재차 말해야 되고 하는 불편함들이, 예.
네. 네. 그쵸. 내가 찾아줘야 되고 이제 그런 불편함들이 있어서 저희가 후보 두 가지를 생각해 왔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좀 쉽게 부르시고 그리고 좀 뇌리에 남을 만한, 그리고 내가 안 찾아줘도 되는.
네.
<laughs>
그렇죠. 그리고 저희의 정체성이 어느 정도 잘 드러나는.
네. 그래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1번은 두 남자 헬스.
네. 그리고 2번은
네, 두 남자 헬스고, 네, 슬기로운 헬스입니다.
네. 두 남자 헬스랑 슬기로운 헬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십사 하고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됐고요.
네. 네. 네, 이제 저희가 깨달았거든요. 이제 저희의 머리에서 나오는 거는 이제 <laughs> 좋은 판단이 되기 힘들다는 것을 <laughs> 저희가 한 지난 6개월간의 <laughs> 과정을 통해 깨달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김광호 선수랑 같이 커뮤니티에 저희가 투표를 붙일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투표를 붙일 건데 여러분께서 이제 귀하신 시간을 조금만 내주셔서 이제 투표에 좀 참여해 주시면 저희가 한번 반영토록 해서 채널 이름과 개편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물론 저희가 진행을 하고 저희가 관리를 하는 채널이긴 하지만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랑 같이 공감대를 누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개편이라든지 채널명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게 됐으니까요.
네. 아, 네. 네. 네.
조금 심사숙고해서 한번 골라주십시오.
네. 그리고 이제 너의 떡상 언제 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하고자 한번 <laughs> 이렇게 바꿔보는 결정도 하는 거니까 <laughs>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부디 고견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CT 전정환.
김광호였습니다.